증인께 여쭙겠습니다. 증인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재직하셨죠?
네.
증인 재직 시절에 민정수석이 누구누구 누구였습니까?
처음에 홍경식 수석이었고 다음에 김영한 수석, 그리고 나올 무렵에 우병우 수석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곽상도 수석도 있지 않았습니까?
곽상도 수석은 제가 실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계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김영한 비망록 얘기 최근에 언론에서 많이 접하셨죠?
네, 뭐 일부 보도를 봤습니다.
예, 그 비망록에 사진 찍힌 화면들이 여러 언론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김영한 비망록이 김영한 민정수석이 작성 안 한 것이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비망록을 직접 본 일이 없고요. 그래서 그걸 뭐 누가 작성했는지 안 했는지 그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언론을 위해서 이 얘기는 드리겠습니다. 김영한 민정수석의 필적과 그 비망록의 필적을 대조해 보면 누가 작성했는지는 바로 몇 시간 내로 파악이 된다는 얘기를 참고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좀 띄워주십시오. 저기 10월 27일자 화면입니다. 세월호 시신 인양 부분, 그 다음 페이지. 기자분들 조금만 좀 고개를 숙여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김기춘 실장님, 김기춘 증인, 예, 저기 보면 맨 왼쪽 끝에 한자로 장이라고 돼 있고 동글뱅이 표시가 있습니다.
네.
보이십니까?
네.
저게 비서실장이 지시한 것은 장이라고 표시하고 동글뱅이가 쳐져 있고, 대통령의 지시를 민정수석이 적은 것은 령이라고 하고 동글뱅이가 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 부분은 당시 비서실장인 김기춘 증인의 지시를 김영한 민정수석이 받아 적은 부분입니다. 그런데 10월 24, 2014년 10월 27일자입니다. 세월호 인양, 시신 인양 X, 정부 책임 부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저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의원님, 이 비망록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실장이 주재하는 소위 수석회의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비망록이나 뭐 저런 메모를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도 있고,
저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의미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우리 회의는 일방적으로 무슨 실장이 지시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모르시겠습니까? 역사 앞에서 똑똑하십시오!
가지 현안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하고 소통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실장이 얘기한 경우도 있고 자기 생각을 쓴 경우도 있다고 그렇습니다.
시신 인양 안 된다.
시신 인양을 했을 경우에는 정부 책임과 부담으로 돌아온다 라는 얘기를 당시 김기춘 비서실장 증인께서 했고 그 내용을 김영한 민정수석이 받아 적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네. 그 회의를 하다 보면 이 장부를 저 노트를 작성할 때 작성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도 가미되어 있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거친 얘기는 안 하는 사람입니다마는 김기춘 증인 당신께서는 죽어서 천당 가기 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반성 많이 하십시오.
죄송합니다.
대한민국의 어린 아이들이 수장이 돼서 뱃속에 차가운 시신으로 있는데 시신을 인양하면 안 된다. 시신을 인양하는 것이 정부의 부담이 가중이 된다. 그래서 세월호 인양 최대한 늦춰야 된다. 이런 말이 대한민국의 비서실장으로서 어떻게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진 일도 없고 그렇게 지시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면 비서실장이 하지도 않은 얘기를 비서실장이 한 것처럼 기재한 그런 민정수석을 당신은 기용하고 그 사람과 당신은 일을 같이 했다는 얘기입니까?
그 내용은 알지 못합니다만 그 당시 해수부 장관하고 인양 문제에 대해서도 많이 긴밀히 의논한 일이 있습니다. 네. 저도 자식이 지금 죽어 있는 상태인데 왜 그 시신 인양을 하지 말라 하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네.
제가 지금부터 1분 47초를 드릴 테니까 하느님 앞에서 국민 앞에 1분 47초간 얘기를 해보십시오.
예, 김기춘 증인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 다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대통령을 제대로 보필을 못해가지고 오늘날 이런 사태가 된 데 대해서 참으로 부끄럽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의원님과 국민께 사죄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질문하신 것은 제가 그렇게 지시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 지시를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방송 중계 관계로 우리 김경진 위원께서 이 소중한 신문조사 시간을 이렇게 본인이 김기춘 증인께 진솔한 답변을 구하기 위해서 양보했습니다. 추가로 하실 더 말씀 있으시면 하십시오.
거듭 거듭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김경진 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황영철 위원 신문 조사해 주십시오.
예. 황영철 의원입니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김기춘 증인께 묻겠습니다. 비서실장은 대통령께서 공식적으로 직무를 보고 계시면 그 사안에 대해서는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대통령께서 국정 전반에 관해서 뭐 외고 국방하기 때문에
제가 공식적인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죠? 다 알고 계셔야 되죠?
공식 뭐 일정은 합니다마는 네,
예, 일정은 다 알고. 예. 자, 세월호 당일날에 대해서 지금 앞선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공식적인 일은 알 수 있으나 관저에서 일어난 일은 알 수 없다. 관저 내에서의 사사로운 일은 알지 못한다. 결국 김기춘 증인의 입에서 대통령께서 세월호 당일날 관저에서 사사롭게 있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증인께서 당일날 관저에서 무슨 일을, 증인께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월호 당일날 무엇을 했느냐의 질문에 대통령께서는 청와대에 있었고 직무를 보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직무를 보고 있었다고 한다면 비서실장은 그 직무의 내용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앞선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공식적인 일은 알 수 있으나 관저에서 일어난 일은 알 수 없다. 결국 증인 입에서 관저에서 사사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 알 수 없었다라고 얘기했다고 저는 볼 수밖에 없어요.
관저도 올라가 보면은 집무하는 장소가 있고 주무시는 내실이 있는데 그 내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저희는 알지 못한다, 그런 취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증인께서는 세월호 당일날 직무를 보고 있었다라고 했는데 집무실에서 직무를 보고 있었다면 비서실장이 모를 리가 없어요. 근데 내실에서든 어실에서든 사사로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역대 여러 대통령님께서도 그 관저에서 일을 많이 보셨습니다. 근데 관저에서 일을 보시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머리를 어쩐다든지 화장실에 가신다든지 하는 이런 사사로운 일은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뜻이었습니다.
그날 오후에 머리를 하셨다는 거는 알고 계시는 거네요?
모릅니다. 알지 못합니다.
그럼 유독 지금 머리를 했다는 거를 예를 드는 이유는 뭡니까?
아니, 여기서 의원님들이 아까 질문이 계셨기 때문에 그런 것은 몰랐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 나중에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차은택 증인은
네.
예, 최순실 씨 소개로 당시 비서실장인 우리 김기춘 증인 만났다고 했죠?
네.
그래서 청와대 가서 만났죠?
최순실 씨. 네, 최순실 씨가 김기춘 시장이 연락이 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런데 김기춘 실장께서는 대통령께서 차은택을 만나보라고 해서 만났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정말 또 정말 정말 우스운 사실이 하나 또 발견이 됩니다. 이걸로 봤을 때 결국은 최순실이 또 권력 1인자예요. 최순실이가 차은택에게 만나보라고 했던 것은 최순실이가 대통령한테 말을 해서 자, 차은택을 비서실장 만나게 하라 라고 요구를 했고, 대통령은 또 그 말을 듣고 또 비서실장한테 차은택을 보낼 테니 만나라 했고, 대통령은 다시 또 최순실한테 자, 비서실장한테 얘기했으니 차은택을 비서실장한테 보내라. 이렇게 지금 순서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과정
실장께서, 증인께서 계속 최순실이 아닌 대통령께서 차은택을 만나보라고 해서 만났다고 한다면,
제가 그렇게 불렀습니다. 네, 대통령 말씀을 듣고 제가 차은택 씨를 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그 상황은 최순실이가 대통령한테 차은택을 비서실장 만나보게 해달라고 요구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 상황은. 지금 상황대로라면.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과정은 저는 모르겠습니다.
참 진짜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하는, 계속해서 답답하고 정말 참담합니다. 자, 김종 증인께 묻겠습니다.
예.
김종 증인께서는 자, 지인이 소개시켜줬다 라고 했어요.
예.
지인이 누굽니까? 검찰 조사에서 밝힌 내용을 여기서 말씀해 보세요.
그건 죄송합니다만 의원님.
누구예요?
그건 제가 밝힐 수가
옆에 자리에 앉아 계신 분 맞잖아요.
아닙니다.
그럼 누굽니까?
제 아는 지인입니다.
누구예요? 말씀하세요.
그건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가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언론 보도에 의하면 김종 차관에게, 증인에게 최순실 씨를 소개시켜준 사람은 김기춘 비서실장이다. 이렇게 나와서 얘기한 걸로 나와요. 그렇게 얘기했죠?
그건 와전된 겁니다.
누굽니까 그러면? 와전된 거라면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누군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건 제가 검찰 수사하고 지금 재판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제가 그 질문
그것을 말하면 큰 문제가 일어날 사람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왜 말을 못하죠?
그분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미 검찰에는 다 밝혔습니다.
예, 또 계속되면 답변이 나오리라 보고 있어요. 자, 우리 고영태 증인.
네.
고영태 증인 빌로밀로 가방업체 사장이었죠?
네. 네.
대통령께서 이 빌로밀로 가방을 참 많이 가져다니세요. 그렇죠? 확인하신 적 있죠?
네.
대통령께 이 가방을 어떻게 전달했습니까?
처음에는 최순실 씨가 와서 한 두 개씩 뭐 하나, 하나, 둘 뭐 이런 식으로 받아가고
얼마짜리 정도 가져갔죠?
뭐 그때그때마다 그 들어간 실비만 받았기 때문에 뭐 한
예. 시가로 따지면.
시가를 어떻게 먹인 적이 없어서요. 그냥 대충 한 50만 원, 뭐 60만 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했어요.
네, 황영철 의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김한정 의원 신문조사해 주십시오.
예, 경기도 남양주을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김기춘 증인.
네.
증인은 법무부 장관, 국회의원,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장을 역임했죠.
네.
국가의 주요 공직들을 거의 40년을 거쳐온 분인데 명예를 존중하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뭐 저 나름대로는 성실하게 근무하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국정조사 청문회장에서 반드시 오로지 진실만을 이야기하겠다고 선언하신 거 맞죠?
그렇습니다.
선서하셨죠?
네.
그렇게 믿고 질문하겠습니다. 오늘 참 우병우 민정수석이 출석을 불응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도 사실 고령이고 저도 건강이 매우 안 좋은 상태입니다. 뭐 제 심장에 스텐트도 지금 7개 바뀌고 어젯밤에도 제가 좀 통증이 와서 입원할까 했지만은 국회의 건의라 또 국회가 부르는 것은 국민이 부르는 것이다 해서 제가 제 백사하고 여기 힘든 몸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예.
국회가 부르면 당연히 와서 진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병우 민정수석은 청와대에서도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 사람이고 이번 국정농단 사태에 상당 부분 또 많은 부분 책임이 있는 공직자인데도 불구하고 교묘하게 이렇게 국정조사를 회피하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국민의 분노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우병우 수석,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은 오후라도 출석하기 바랍니다. 자, 정인께, 김기춘 정인께 묻겠습니다. 언제 아까도 이야기가 나왔지만 세월호 7시간 동안 대통령의 행방 어디 있는지 모른다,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위급한 상황 아닙니까? 비서실장이라도 아니면은 담당 수석이라도 보내가지고 대통령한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보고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제가 운영위원회에서 우리 존경하는 박영선 의원님이 질문하실 때 그때 대통령이 어디에 계셨냐 이런 질문이 계셔서 제가 잘 모르겠다고 답변한 건 사실입니다만은 그때 제가 듣기에는 청와대 어디에 계셨느냐라고 물으시는 줄 알고 여러 군데 그 집무실이 산재해 있어서 제가 정확한 위치를 모른다고 했는데요.
예, 예.
사실
제 질문에만 답해 주십시오.
그날 뭐 대통령이
대변 보고 쫓아갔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지금?
지금 생각하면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때
네, 여성 대통령의 사생활 문제도 있고 해서라고 이렇게 언급하신 적이 있던데, 이거 어떤 취지입니까?
그것은 주사를 맞았냐 안 맞았냐 그런 걸 왜 안 물어봤느냐고 해서
예.
저는 그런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물어보지 않았다고 말한 것이 그렇게 보도가 된
예. 그 여성 대통령이라는 표현은 많은 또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한테 좀 모독감을 줬다는 판단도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적절치 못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대통령의 사생활이면 모르겠지만, 예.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 사생활 부분이 김기춘 정인, 비서실장으로서의 출신으로서의 정인의 인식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김기춘 실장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대통령은 24시간 근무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랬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그랬습니다. 저희는
24시간 근무하는 대통령한테 사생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 뭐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24시간 근무를 해도 공무를 수행하는 시간도 있고 사사로이 주무시는 시간도 있지 않겠습니까?
자, 4월 16일 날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가 사생활의 기간입니까? 아닙니까?
그거는 뭐 공무 수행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수행을 안 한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그러면. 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과 반성을 안 하십니까?
그날 계속 보고도 받으시고 현장에도 가시고 하셨기 때문에 직무를 수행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예, 증인. 간단하게 답해 주십시오. 왜 이러한 사태가 났다고 생각합니까? 왜 세월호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아직도 정리가 되지 않고
세월호 참사는 정말 불행한 참사이긴 하지만은 그거는 재판이나 수사 과정에서 나왔다시피 그 세월호 회사의 불실도 있었고 구조하는 것이 충분히 효율적이 못한 것도 있었고 많은 원인이 겹쳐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그 부분은 나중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답변에서 김영한 전 수석의 비망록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도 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 김영한 수석의 민정수석의 이 메모들을 보면은요, 많은 부분에 비서실장 지시로 보이는 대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본인도 직접 한번 보셨습니까? 예, 나중에 제가 전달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에서 한번 직접 보십시오.
저는 직접 보지 못하고 언론
거기에 보면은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 청와대는 세월호 참사의 원인이 아니다. 그 다음에 이 세월호 특별법은 좌익 세력들이 벌이는 일이고 국가기관 진입 욕구가 있기 때문에 차단해야 된다. 유민 아빠 김영호 씨 단식 중단에 대해서 비난하는 언론을 움직여라. 세월호 관련해서 야당 의원 이 배후에서 선동 조정하니까 이거 철저히 지휘하고 지시해라. 이래서 김현 의원 재판에 회부했습니다. 이런 등등 내용을 보면은요, 이 대통령 비서실장이 아니라 청와대 공작실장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지금 그 비망록을 가지고 많은 꾸지람을 주시는데요. 우리 청와대 우리 수석회의라는 것이 수석들을 모아놓고 실장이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그런 회의가 아닙니다. 각자 자기 소관에 대해서 상황을 보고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대책을 얘기하고 이래서 의견을 나누는 소통의 장이기 때문에 그게 적힌 것이 전부 실장이 하나하나 다 지시했다고는 볼 수 없고요. 그 회의 참여자들의 의견이라든지 또는 작성한 분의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이 혼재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제 거짓 없는 얘기입니다.
예. 김한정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이종구 의원 신문조사해 주십시오.
강남갑 이종구 의원입니다. 김기춘 증인께 먼저 그 우병우 지금 현재 그 당시에 민정비서관으로 김기춘 실장께서 그때 스카우트 하신 겁니까?
민정비서관 들어올 때 대통령께서 그 사람을 지명을 하고 한번 의사 확인하라 해서 제가 대면 면담을 한 일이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그 우병우 장모와 최순실, 이렇게 차은택 이렇게 골프를 치신 적이 있는데 결국은 최순실 백으로 들어온 거 아니에요? 우병우
그런 사실은 전 전혀 몰랐습니다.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다.
네, 네.
예. 김기춘 우리 증인께서는 그 십상시 문건, 그 만만회, 그러한 것을 그 조사를 지시를 했죠?
제가 조사를 지시한 것이 아니고요.
네.
2014년 1월에 그때 조응천 민정 공직기강 비서관입니다.
네. 예. 예.
그런 말하자면 보고서를 갖고 왔는데
아, 그러니까 조사를 해가지고 이미 갖고 왔다. 예, 예, 예.
이미 그 조사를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그 내용은 김기춘 비서실장을 2014년 연초나 중순에 이제 쳐내야 된다라는 의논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예.
그래서 저 자신의 거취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뭐 더 조사해보라 말아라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묵살한 것이입니다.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요.
그러면 김기춘 증인께서 대통령께 그 내용은 보고를 하셨죠?
그 내용 그때 보고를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까?
예, 제가 저의 그 거취에 관한 신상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뭐 또 대통령께 전부를 다 보고 중요한 일이면 보고를 하겠는데 그 당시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을 못하고 보고를 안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럼 문건은 그 후에 그 유출이 됐죠?
그 유출돼 가지고 그 해 11월 하순에 세계일보에 보도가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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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과정은 아는 얘기고요. 근데, 이러한 그 문건 유출건, 이것이 잘 검찰에서 마무리가 돼가지고 대통령께서 우병우 수석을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했다, 이렇게 칭찬을 했다 그러던데요. 그건 사실이죠?
그건 모릅니다. 그런 칭찬 받았다는 얘기도 잘,
아니, 그래가지고 칭찬을 받아가지고 민정비서관에서 수석으로 이렇게 프로모션한 거 아닙니까?
그거는 꼭 그런 것은 아니고, 어떻든 수석 비서관 시키는 것은 대통령께서 하시는 일이니까요.
꼭 그런 건 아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 김기춘 증인께서는 이제 대표적인 공안토인데 우리 고 김영한 수석의 그 비망록에 보면은 이제 여러 군데 그 나오시거든요. 예. 그 가운데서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세월호 관련도 있지만은 특히 이 사법부에 대한 그 얘기가 많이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헌재에 그 관련되는 것도 나오고 또 국정교과서 이 부분도 나오고 또 문화계의 네트워크, 소위 영화계의 그 좌파 성향 인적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파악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다룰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보수 성향의 국제시장 막 이런 것을 지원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이렇게 국정 각 분야에 대해서 김기춘 우리 증인께서 인사를 포함을 해서 많은 그 개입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거는 인정을 하시죠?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오늘날 의원님께서 아시다시피 사법부를 저희들이 무슨
아니, 사법부는 좀 그렇다고 치고요. 그러면 이 문화예술,
헌재도 저희들이 관계, 문학계, 문화예술도 사실 교육문화수석의 소관인데 민정수석 그게 적혀 있습니다만은 뭐 블랙리스트니 뭐 좌파를 어떻게 해라, 전 그런 얘기 한 일이 없습니다. 네.
이번에 그 대통령이 3차 담화 하셨는데 그 3차 담화에 이제 조언을 하셨나요?
전혀 조언한 바가 없습니다. 지금 밖에서는 뭐 이 모든 수습을 뭐 김아무개하고 저를 거명하는 보도를 봤는데요. 지난번에 그 우리 당의 상임 고문하고 전직 국회의장들이 처음에 한번 불려가서 각자 하고 싶은 얘기를 해라 하는 그때 다녀온 이후에는 전혀 제가 이 건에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유진영 전 장관, 오늘 증인으로 안 나오셨는데 이분이 2014년 10월 문체부 1급 6명의 일괄 사표와 관련해가지고 김기춘 비서실장이 성분 검사를 한 후에 문체부 김희범 1차관에게 명단을 주면서 자르라고 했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보도를 봤는데요.
네. 보도 보셨어요?
제가 자르라고 한 적이 없고요.
네.
우리 1급 공무원들은 장관이 바뀌면 비록 그분들이 정무직은 아니지만은 장관에게 인사 여유를 주기 위해서 일괄 사표를 하거나 퇴진을 종용받는 수가 많이 있는 그런 하나의 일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예.
그때 6명,
아니 근데 여기 나오는 얘기 중에서요.
예.
예, 성분 검사.
아, 성분검사 그런 거 없고요.
성분 검사가 뭐냐 이거예요.
모릅니다. 6명 중에 나이 많은 순서로 57세, 57세, 53세 세 분이 나가고 52세, 52세, 52세 세 분은 잔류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청와대가 지금 여러 정황을 보면은 미르 K스포츠 재단 설립에 앞서서 민간 문화 스포츠 재단을 관장하는 문체부를 길들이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공무원들의 사표도 받고 사전 정리 작업을 한 것이 아닌가.
이
이게 여러 가지 정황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재단의 설립이나 모금 이런 것은 제가 2015년 2월에 그만두고 난 뒤에 다 일어난 일이고요. 제가 재임하던 동안에 무슨 그런 것을 정지 작업을 하거나 전혀 없었습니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예, 이종구 의원 수고했습니다.